올림포스 1의 5강의 수능 analysis 해보겠습니다. 이게 일치불일치 지문들이라 얘도 내용은 그렇게 중요한 건 없습니다. 4강처럼. 어법으로 중요한 거 해보면 얘는 분사구문이고요. 원래 as Paul Creston was mostly self-taught에서 주어가 똑같으니까 생략되고요. 다른 색으로 하겠습니다. 생략, 생략, 동사에 ing 붙이면 얘가 being 되죠. 얘도 생략. 이렇게 남은 거죠. 자, 그리고 뒤에 보면 one of 복수명사 composers. 그 다음에 여기 보면 call은 5형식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격 보어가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명사는 있지만 수동입니다. 얘는 목적어가 아닌 목적격 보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 fade가 자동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뒤에 목적 없어도 이렇게 능동 형태로 씁니다. 끝. 아, 얘는 뭐 네, 나올까요? <laughs> 내면 낼 수는 있는데 내용 볼까요? 주로 스스로 배운 거니까 독학한 거예요. 이분이요. 폴 크레스튼은 되었어요. 가장 유명한 작곡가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20세기 중반에요. 보수적인 음악가로서 크레스턴은요, 주장했어요. 그의 놀라운 영향력은 오래전에 죽은 작곡가라고. 그러니까 오래전에 죽은 작곡가로부터 영향력을 받았다는 얘기죠. 특징은요, 그의 스타일의 리드미컬한 독창성인데요. 화성적인 면에서는 그는 불릴 겁니다. 미국의 인상주의자라고. 크레스튼은 성취했거든요. 명성을요. 유명세를. 그의 교향곡 1번 교향곡이 받았을 때요. 뉴욕의 음악의 비평가 협회상을 41년. 여긴 또 이제 과거 얘기이기 때문에 had 쓴 거죠. 과거 완료의 완료용법입니다. 그러니까 has로 바꾸면 안 되겠죠. 그는 이미 받았었거든. 구겐하임의 연구비를 38년에요. 그의 작품은 공연이 되죠. 널리요. 2차 대전 이후에요. 근데 그 작품 사라져요. 콘서트 연주 목록에서. 부상, 즉 뭔가 되게 인기를 얻은 거겠지. 학업적인 음악이 인기를 얻으면서 1960년에 몇몇 그의 작품들은 영감을 받았어요. 위트만의 시에서요. 그는 돌아가셨습니다. 포에 의해서 캘리포니아에. 얘는 이제 교외 지역이랍니다. 샌디에고에. 끝인데 이게 나올까? 네, 내신 범위니까 이렇게 하긴 하지만 어법을 내면 어거지로 낼 수 있긴 하지만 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정리해도 내용은 다시 안 봐도 되죠. 그 정도만 봐도 될 것 같아요. 수고했습니다.